루비엔 넥크리스, 진주 목걸이라고도 하는 아이죠. 그리고 얘는 희성미인. 진주 목걸이는 적심을 해서 번식을 좀 시키려고 합니다. 네, 이만큼 적심을 했답니다. 얘는 목대를 말리면 안 되고요. 바로, 바로 심어줘야 되거든요. 이렇게 여기저기에 꽂아주도록 하겠습니다. 너무 밑에까지, 줄기 밑에까지 잎장이 있으면 심을 때 잘 안 심어지거든요. 그래서 밑에 있는 잎장을 이렇게 따주고 요 정도 길이로 꽂기 좋을 정도의 길이로 목대 잎장을 남겨놓고 밑에 잎장을 좀 떼어주었습니다. 잎장은 잎장대로 잎꽂이를 하면 되고요. 이제 얘는 또 화분 여기저기 꽂아놔도 되고요. 자리 차지 많이 안 하니까 또 한 개의 화분을 만들어도 되는데, 저는 그냥 화분 빈 곳에 여기저기 꽂아줘 보려고 합니다. 잎장을 떼는 거는 목대를 잡고 한 손으로 또 잎장을 좌우로 밀어서 흔들어서 떼면 됩니다. 화분 빈자리에다 이렇게 떼어놓은 잎장들을 꽂아주었답니다. 도테랑 화분인데 한쪽이 많이 비어 있어서 이렇게 꽂아주었답니다. 그리고 여기 수연 화분인데요. 롱 화분이어서 이렇게 늘어지면서 여기서 자라면 좋을 것 같아서 여기도 꽂아주었답니다. 호빗당인 화분인데요. 이 화분을 떨어뜨려 가지고 당연히 잎장이 많이 부러졌어요. 얘도 이렇게 롱 화분이라 여기서 자라면 늘어지면서 크면 좋을 것 같아서 여기에도 꽂아 주었어요. 트럼펫 핑키 화분인데요. 화분이 좀 커서 앞에가 많이 남아서 여기에도 꽂아 주었답니다. 그리고 나머지 잎장은 좀 이렇게 큰 화분에 심어줬어요. 이거는 이제 구멍을 뚫어놨던 원래는 어항으로 나온 것인데 제가 이렇게 화분으로 사용하고 있답니다. 얘는 좀 물을 많이 줘야 되는 아이라서 흙배합을 맨 아래는 배수층을 두고요. 그 다음에 위쪽에는 배양토를 많이 넣었어요. 그리고 맨 위에는 이제 잎장에 그 배양토가 붙지 않게 하기 위해서 마사토가 배합된 흙을 이렇게 얹어 놓고 거기에다가 이렇게 꽂아 주었답니다.